새우요, 새우. 바다 새우.
아니야, 이거 다 떴다고야.
이 닭 모가지인데.
모가지도 상관없어요? 뼈도?
안 돼.
뼈 종류는 일반 쓰레기.
예.
여기.
그것도 일반 쓰레기야, 사실.
예. 자, 이제 분쇄 한번 해보세요.
조금씩 해봐, 조금씩. 속도는 이만큼, 이 정도? 아, 한 번에 넣지 말고 골라내야 되니까.
아니, 조금씩 이렇게 넣으면서.
골라내려고.
골라내려고. 조개 같은 거.
이거, 이 전부 다 분쇄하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.
시간 뭐 1분이면, 2, 3분이면 하겠네요, 뭐. 그렇죠.
아니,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하면 괜찮지.
아, 그치. 나오는데 바로 하라 하면 이렇게 할 필요도 없지.
이제 떡 종류 이거는 분쇄가 잘 안 돼요. 통통 뛰 댕기니까
이런 거 다 돼요?
생선 빼가지고 괜찮아요. 이게 분쇄되는 거는 금방 분쇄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요걸 생주관에 물 따라서 흘려보낸다 생각하고 그래서 천천히 하시라는 거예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이모님 잘하시네요. 차분하게 뭐.
이렇게 하라는 거죠?
만일에 요 안에서 이런 투닥딱딱 하는 소리 나잖아요.
예, 예,
그럼 소리 안 날 때까지 좀 가동하세요.
예.
예. 조금 끄지 말고.
너무 월급 제대로 못 받았다.
이래 물을 꺼버리면은 그 뼈 같은 게 튀어오르거든, 이쪽으로.
네.
네가 보니까 뭐
아,
소리 훨씬 안 나잖아요.
대박치나 나 있는데, 어?
이런 게 튀어오르거든, 보세요.
아,
빨리 와.
조개 껍데기 같은 거 이런 게 튀어나오거든.
아, 이번에 얘기하지 마. 너 얘기하지 모르겠어.
그래가지고 한 번씩 이 안에 있는 거 있잖아요.
뽑았잖아.
네,
섬유질이 분쇄 안 돼가지고 안 내려가는 거,
네가 뽑자며.
네,
괜찮다고 주방이니까.
이런 거는 집게 가지고 꺼내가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면 돼요.
네.